안녕하세요. 반값보험료 만들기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암보험 비교해보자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좀 만들어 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 지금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이 시점에서 보험다모아 통해서 암보험을 좀 비교해보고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생각을 해보자. 제가 뭐 어떤 상품을 추천하거나 하는 게 전혀 아니고 이런 관점을 좀 가져보면 좋겠다. 저는 이런 관점을 가지고 보험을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하니까 여러분도 그 내용을 참고해서 나만의 기준과 관점을 좀 설정하시고 나한테 어떤 게 좀 더 유리할지 한번 찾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내용이 좀 길 수도 있어서 빨리 보험다모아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보험다모아 사이트 들어왔습니다. 온라인 보험의 시작과 끝은 보험다모아다 계속 말씀드리죠. 여기서 암보험 눌러보시면 밑에 암보험료 비교가 있습니다. 눌러볼게요. 자, 그럼 이제 가입 기준을 결정을 하는데 한 사십 세 여성 기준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남성 말고 여성으로 선택을 하고, 우리가 갱신형 가입 안 하고 비갱신형으로 가입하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이십 년 납 팔십 세 만기 기준으로 일반암 천만 원 기준으로 보험회사별 보험료를 기준으로 저렴한 순서대로 뽑아주겠다. 그런 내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생년월일이 천구백팔십사 년 공오공오로 하면 보험 나이가 만 삼십구 세니까 사십 세 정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상품을 비교하기 한번 눌러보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 가지 열네 개 회사가 나오는데 온라인 가입이 가능한 걸로만 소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총 열두 개가 나오네요. 자, 회사가 쭉 나오는데 제가 뭐 어떤 회사 추천하는 거 아니에요. 이 옆에 보시면 특성 같은 거 이거 보실 필요 없습니다. 비고 이런 것도 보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금액도 실제로 우리가 들어가서 조건을 변경하면 또 금액에 다 차이가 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보장이 이렇게 써 있어요. 앞에 이렇게 써 있고 이런 거 한번 먼저 보신 다음에 큰 문제 없으면 들어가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첫 번째가 하나 손해보험이죠. 제가 몇 개만 좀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인터넷 바로 가입 눌러보면 이건 이제 모바일로만 가입된다고 해서 오늘은 설명을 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드리는 방식대로 모바일로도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두 번째 신한라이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잠깐 보시면 암진단금 천만 원, 그리고 유방암 삼백, 전립선암 삼백, 소액암 삼백 뭐 그런 식으로 가입을 하나 봐요. 이 정도만 참고하고 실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 보험료는 얼마일까요? 나오죠? 여성 천구백팔십사 년 공오공오를 해볼게요. 보험료 확인 눌러보고요. 자, 그럼 삼십구 세 여자고 보험료를 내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보험 형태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해지환급금 미지급형 상품이 있으니까 납입기간에 해지만 안 할 수 있으면 이게 훨씬 저렴하다고 했죠. 저는 이걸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보장기간은 팔십 세, 납입기간은 최대한 길게 팔십 세로 납입하면 정기납이죠. 정기납의 장점은 제가 수없이 말씀드렸으니까 그 영상도 찾아보시고요. 보험가입 금액을 내가 정할 수 있네요. 일단 한 삼천만 원 기준으로 다 비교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삼천으로 해서 비교를 해볼게요. 그리고 암 사망 특약을 넣을 수 있게 돼 있는데 우리가 진단비 가입하려고 하는 거지 사망보험금 가입하려고 하는 거 아니니까 미포함으로 변경을 합니다. 그럼 보험료가 바뀌었겠죠? 다시 계산하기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만 천사백 원이 나왔네요. 일단 이거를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보장을 한번 보는 거예요. 암진단 급여금은 유방암, 전립선암 이외에, 그러니까 일반암 걸렸을 때 최초 일 회 지급한다 해서 삼천만 원 가입하는 거죠. 그리고 여성의 경우 유방암 걸리면 구백만 원, 그러니까 삼천에 삼십 퍼센트가 들어가는 거예요. 전립선암 걸리면 삼십 퍼센트가 들어가게 돼 있고, 자, 소액암 진단금은 삼천에 십 퍼센트에서 삼백만 원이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대부분 보험사들이 다 십 퍼센트만 소액암은 가입할 수 있게 해놨어요. 그럼 소액암에 뭐가 포함되는지 봐야죠. 여기 눌러보시면 기타 피부, 갑상선, 제자리, 경계성 종양, 대장점막내암, 비침습, 방광암 총 여섯 가지가 소액암으로 빠져 있으니, 우리가 손보사 상품으로 설계사 통해서 주로 가입할 때는 이 소액암, 뭐 유사암이라고 해서 네 가지만 빠져 있잖아요. 기타 피부, 갑상선, 제자리, 경계성 종양. 근데 이런 온라인 상품 또 생명사 상품들은 그거 외에도 한 개, 두 개씩 더 빠져 있는 경우들이 있더라. 그런 약간의 단점이 있다라는 걸 이해를 하셔야죠. 그래서 보완하는 형태로 가입을 하자. 설계사 통해서 여러 회사 상품 비교해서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을 가입한 후에 생명사 상품으로 팔십 세 정기납으로 저렴하게 보완하는 플랜으로 두 개를 나눠서 가입하는 게 가장 유리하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 회사 상품의 특징을 좀 아셔야 됩니다. 여기는 고액암은 빠져 있어요. 그리고 유방암, 전립선암이 삼십 퍼센트를 보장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소액암은 여섯 개가 빠져 있어요. 그거를 기억하고 보험료가 이 정도 수준이다 하고 또 다른 회사를 비교해 보는 겁니다. 신한건 이 정도 됐어요. 다른 것도 이제 볼게요. 자, 케이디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인터넷 바로 가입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천구백팔십사 년 공오공오 똑같이 해보고 여자 보험료 확인 눌러보면 처음엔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조건을 변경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가입 금액을 천이백오십으로 하면 일반암이 이천오백이 됩니다. 이게 두 배가 들어가요. 근데 여기는 딱 삼천을 가입할 수는 없고 이천오백을 가입할 수 있네요. 이 기준으로 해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일단 보험료부터 보려면 천이백오십에서 일반암이 이천오백이 되게 만들어 놓고 여기도 선택할 수 있네요. 해지환급금 미지급형이 있죠. 그럼 무조건 전 이걸 선택합니다. 보험기간 팔십 세 만기, 그리고 납입기간 팔십 세 정기납으로 해서 결과 확인하기 눌러볼게요. 그럼 보험료가 만 백이십오 원이 나오네요. 아까 신한보다는 조금 저렴하죠, 보험료는. 근데 여기는 일반암이 이천오백이었다는 거, 그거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럼 다시 여기서 보면 일반암 이천오백이니까 아까 신한보다 조금 작게 들어갔죠. 그거는 감안을 하셔야 되고, 대신 여긴 또 고액암이 오천이 들어갑니다. 두 배가 들어가요. 또 유방암하고 생식기암이 오백이니까 일반암 진단비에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죠. 그럼 아까 신한은 유방암 전립선암이 삼십 퍼센트가 들어갔어요. 그거보다 좀 적게 들어갑니다. 여기는. 그걸 감안하시고 소액암은 십 퍼센트가 들어가네요. 여기도 보시면 유방암하고 생식기암인데 보시면 전립선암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다른 생식기암까지 여기는 다 포함해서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외음의 암, 자궁경부암, 또 난소암, 그리고 전립선암, 고환암 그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 암들이 다 빠져 있는 거죠. 유방암하고 이렇게 생식기암이 여러 가지가 여기는 빠져 있다. 그래서 적게 지급한다. 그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아까 신한은 유방암하고 그냥 전립선암만 딱 빠져 있잖아요. 근데 케이디비는 그거 외에도 다른 생식기암들이 더 많이 빠져 있어서 적게 지급한다. 그런 거 기억하셔야죠. 그리고 소액암도 보시면 십 퍼센트 지급하는데 대장점막내암, 제자리암, 경계성, 기타 피부, 갑상선 여기는 다섯 가지입니다. 아까 신한보다는 하나 적어요. 그걸 봤을 땐 장점이 있는 거죠. 신한하고 비교해 봤을 때 소액암에서 조금 유리하고 고액암이 들어있고 그런 게 유리하고, 반면에 생식기암에서 전립선암 외에도 다른 암들이 많이 빠져있다. 그런 단점들이 있다라고 보시고 보험료와 함께 비교를 해서 결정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상품마다 차이가 있죠. 나한테 어떤 게 유리한지를 비교하고 가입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아, 내 건강 상태를 봤을 때 난 이게 좀 부족해. 그러면 나한테 유리한 걸 가입하시면 되는 거죠. 우리 집 가족력이 있는데 이쪽이 조금 약해. 그러면 그거를 조금 더 보완할 수 있는 상품을 가입하시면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몇 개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래에셋 한번 볼게요. 자, 내 보험료는 얼마에서 여기 눌러보시면 이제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똑같이 공오공오로 해볼게요. 여성 기준으로 확인 누릅니다. 그러면 진단비형이 있고 표적항암형이 있어요. 여기 누르면 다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 눌러볼게요. 그러면 그냥 일반 비갱신형 해도 되고 갱신형 해도 되고 해지환급금 미지급형 비갱신형도 있어요. 요거 선택하시면 되죠. 그리고 표적항암형은 항암 방사선 치료, 표적항암 약물 허가 치료, 또 항암 관련 여러 가지 치료들을 갱신형으로 가입하는 조건입니다. 저는 이런 거 할 필요 없이 그냥 진단비, 일반암 진단비를 충분히 잘 넣자 그렇게 말씀드리는 입장이니까 요 진단비를 그냥 볼 거예요. 저는 이렇게 가입하고, 그래서 일반암 기준 삼천 여기서 선택을 하고 이게 주계약입니다. 그러면 이 상품은 고액암이 두 배로 들어가네요. 그런 장점이 있고, 보험기간은 팔십 세 만기로 하면 되고 납입기간은 팔십 세 정기납을 하려고 하는데 정기납이 선택이 안 됩니다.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그러면 삼십 년 납으로 해야죠. 이렇게 회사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용을 눌러볼게요. 그럼 보험료가 좀 비쌉니다. 정기납으로 사십 년간 나눠내는 게 아니고 삼십 년으로 좀 압축해서 내다 보니까 아까 다른 상품 뭐 만 원, 만 천 원 그거 대비 만 구천 원으로 거의 두 배 가까이 비싸요. 그런 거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반암 삼천, 고액암 육천 들어가는데 뭐 다른 암들이 어떻게 돼 있는지 자세히 안 나와 있죠? 그러면 보장 내용을 좀 보셔야죠. 여기 보시면 일반암은 이 년 미만이면 다 절반이니까 이 년 이후 기준으로 볼게요. 지금 가입금액 이천만 원 기준이니까 삼천이라고 생각하고 계산을 해보셔야 되는 거죠. 일반암 이천 가입하는데 유방암이 여기 이십 퍼센트 들어있죠. 삼천이었으면 육백이겠죠. 그러니까 이 회사도 유방암, 전립선암은 이십 퍼센트를 지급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전립선암 대신 다른 암으로 더 빠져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생식기암으로 분리되진 않고 아까 신한처럼 유방암, 전립선암만 딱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게 소액암이에요. 소액암은 이천 가입했을 때 이백이니까 마찬가지로 십 퍼센트 보장하고 있습니다. 뭐 있는지 볼까요? 기타 피부, 갑상선, 대장점막내암, 비침습 방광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여기도 여섯 가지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소액암 빠져 있는 거 기준으로 가장 유리한 거는 케이디비가 가장 유리했던 것 같아요. 여기는 다섯 개였으니까 비침습 방광암이 여기는 없었죠. 그래서 미래에셋도 이런 특징이 있다. 삼십 년 납을 해서 좀 보험료가 비싸다. 고액암 들어가는 장점은 있다. 소액암은 여섯 개가 빠져 있다. 그러나 유방암, 전립선암 딱 두 가지만 빠져 있는 장점은 또 있다. 그, 그런 관점으로 결정을 해보시면 좋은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 보고 마치겠습니다. 교보라이프 보고 마칠게요. 자, 천구백팔십사 년 공오공오 보험나이 삼십구 세 여성 담배 안 핀다 하고 보험료 확인 눌러볼게요. 자, 그럼 선택을 해야죠. 일반암 진단비 삼천 누르시고 보험기간은 팔십 세, 납입기간 팔십 세 정기납하고 결과 확인하기 눌러보면 보험료는 만 이천사백이십 원입니다. 아까 신한보다 조금 비싼 수준이죠. 케이디비보다도 조금 더 비싼 수준. 그 기준으로 해서 이제 보장을 비교해 봐야죠. 여기도 고액암이 두 배가 들어갑니다. 육천, 일반암 들어가고 삼천, 유방암하고 전립선암 두 개만 딱 빠져 있네요. 그리고 일반암의 이십 퍼센트가 보장이 됩니다. 그리고 소액암도 십 퍼센트 보장이 됩니다. 소액암 빠져 있는 거 보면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대장점막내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다섯 개 빠져 있습니다. 그럼 신한하고 비교를 해보면 신한이 보험료 조금 저렴한데 여기는 고액암이 빠져 있죠. 그리고 교보는 고액암이 들어있는 장점이 있고 유방암, 전립선암 빠져 있는 건 똑같은데 여기는 삼십 퍼센트 지급을 하고 있고 교보는 이십 퍼센트 지급하고 있고, 그럼 이 두 개를 비교한다면 나는 고액암이 필요해 라고 하면 교보가 나올 수도 있고, 나는 유방암, 전립선암이 조금 더 필요해 하면 신한이 나올 수도 있죠. 그렇게 이런 관점으로 좀 비교를 해보시면 좋다. 그런 차원에서 영상을 좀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이거 밑에도 다른 회사 상품들이 많이 있고 회사별로 특별한 장점이 있는 상품들이 있습니다. 여기 케이비 하나 잠깐만 봐도 일반암이 천만 원 들어있는데 유방암이 오백이 들어있죠. 그럼 여기는 유방암을 오십 퍼센트로 지급하는 거예요. 다른 회사보다 높죠? 그런 장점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뭐가 정답이다, 뭐가 제일 좋다 그렇게 말씀드리긴 어려우나 제가 말씀드린 관점으로 비교를 해보면 아, 이게 나한테 좀 더 유리해 보인다. 아, 이게 괜찮아 보이네? 그런 관점을 가지고 선택할 수 있다. 또 보험회사가 부지급률이 얼마나 높은지, 알비씨 비율, 지급여력 비율이 얼마나 높은지 그런 것들, 또 소송 얼마나 많이 하는지 그런 것들도 제가 다른 영상 통해서 만들어 드린 거 있으니까 그런 걸로 비교를 해보시고 아, 이거 괜찮네 해서 가입하시면 되는 거다. 그러니까 온라인 쇼핑하듯이 내가 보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면 가장 좋은 조건을 찾아서 가입할 수 있다라는 거죠. 하다 보니까 내용이 또 좀 길어진 것 같은데 여러 가지 제가 설명드린 거 잘 참고해 보시고 뭐 이해가 안 되시면 몇 번 보신 다음에 현명한 선택과 판단을 내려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